어, 매월당 김시습 시비.
오.
매월당 김시습 뭐 잘 알죠?
어, 네. 저는 학창 시절에 많이 들었어요.
아주 뭐 조선 초기에 굉장히 유명한 문인이면서 또 생육신의 또 한 분이기도 하고, 어, 그런 분이죠.
네. 음, 음.
어, 근데 이분이 이제 청주에 아마 다녀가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산성, 그 산성에서 논일다 이런 뜻이죠.
네. 음.
어, 산성에서 잠시 머물면서 시한수를, 어, 짓고 갔는데, 에, 청주에 지나가면서 산성은 뭐 당연히 상당산성으로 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어, 시비를 세웠고 여기를 다녀간 걸로 이렇게 추정이 돼서, 어, 그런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 김시습 선생이 청주 다녀가면서 상당산성도, 어, 잠시 또, 어, 다녀가면서 그냥 갈 수가 없죠.
네.
시인 묵객들이 시한수를 또 남기죠.
아, 그럼요.
어, 시한수를 남긴 것을 우원절구, 우원절구 시를 남겼는데, 에, 이것을 어, 기념해서, 어, 원문과 또 번역문을 함께 이렇게, 에, 세워놨습니다.
네.
직접적으로 산성하고는 관계없지만 어쨌든 뭐 김시습 선생이 유명한 분이니까 다녀간 것을 기념한 겁니다.
강- 네. 맞아요. 어, 굉- 근데 상징적으로 의미가 있고 딱 옆에 이렇게 또 친절하게 한글로 딱 돼 있는데 굉장히 멋집니다. 굉장히 서정적인 마음을 간지럽히는 시예요. 산성에서 꽃다운 풀향기 신발에 스며들고
예. 음.
멋집니다.
활짝 핀 풍광 싱그럽기도 하여라.
네.
음.
오, 야, 굉장히 진짜 마음을 간지럽히는 예쁜 시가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오고 가고 하면서 약간 여기서 뭔가 좀 감성도 잡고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청주에서는 여기가 또 하나의 그 문화 공간이 돼 있어요.
음,
어, 날씨 좋을 때는 여기 그 뭐 돗자리 깔아놓고 많은 분들이 아이들하고 여기 와서, 어, 쉬는 장소가 됐죠.
네. 어, 네. 야, 그럼 문화 공간에 정말 딱 어울리는 그런 비석이 아닐까 싶어요, 교수님.
그렇죠.
자, 이제 저희 이제 대망의 마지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스.
저 거기를 정말 너무 가보고 싶었거든요.
예. 봉화불을 올리러 갈까요?
아, 그럼요. 저희 한번 불을 뜨겁게 올리러 가볼까요?
<laughs> 예, 갑시다.
네.
예.